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 시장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제가 이전에 경고해 드렸던 CPI 폭탄 돌리기가 이제는 정말 현실로 다가오는 모양새인데요. 최근 발표된 PPI 수치가 시장에 불안감을 더했고요. 인플레이션이라는 괴물이 생각보다 끈질기게 우리 발목을 잡고 있는데 과연 우리 투자자들은 이 국면을 어떻게 해석하고 대응해야 할지 지금 바로 짚어보겠습니다. 저번 주 금요일 발표된 PPI 결과는 그야말로 매파적으로 시장 예상치를 꽤 상회했죠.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은 근원 PPI가 이전치인 3.1%보다 높아졌다는 점이며, 이건 물가 하락 속도가 둔화되는 수준을 넘어 다시 반등하고 있다는 아주 위험한 신호로도 해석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생산자 물가 PPI는 소비자 물가 CPI의 선행 지표 역할을 하는데, 기업들이 늘어난 생산 비용을 결국 소비자들에게 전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 향후 CPI가 높게 나올 우려가 커지면서 낮게 유지되던 수치들이 현실화되는 물가 폭탄 국면에 진입했다고도 볼 수 있겠죠. 여기에 대외적인 변수들도 불을 지피고 있는데요. 트럼프 당선인이 차기 연준 의장으로 케빈 워시를 지명하면서 달러 인덱스는 지난 5월 이후 최대치로 치솟았고, 강달러 현상에 금, 은, 그리고 코인 시장까지 역사적인 하락세를 보이며 충격을 그대로 흡수하고 있고요. 엔캐리 청산 우려 속 지정학적 리스크와 미국 셧다운까지 겹친 지금 11개월이 넘게 쉼없이 달려온 나스닥 지수가 제대로 조정을 맞는다면 그 하락폭은 예상보다 훨씬 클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인지하셔야 합니다. 한편 시장 전체는 폭풍 전야지만 테슬라 개별 기업의 펀더멘탈은 여전히 뜨거운데요. 최근 이스라엘 교통부가 테슬라 FSD를 적용한 실제 도로주행 시험 참여를 공식 승인했고요. 이건 자율주행 기술의 실전 배치가 가속화되고 있다는 증거죠. 또한 아크인베스트의 캐시우드 역시 최근 팟캐스트에서 테슬라의 압도적 우위를 재확인했으며, 그녀는 자율주행 플랫폼 경쟁에서 테슬라가 웨이모를 꺾고 가장 큰 승자가 될 것이라 단언했는데요. 그 핵심은 바로 테슬라의 수직 통합의 비용 구조에 있다고 말하며, 테슬라 솔루션 비용은 웨이모보다 약 50% 낮을 것이며, 수직 통합이 안 된 웨이모와 달리 테슬라는 스스로 모든 것을 통제하며 마일당 요금을 훨씬 낮게 책정할 수 있는 파괴적 혁신을 보여줄 것이라 강조했네요.
정리하자면 결과적으로 테슬라의 중장기 비전은 그 어느 때보다 밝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냉혹한 현실이 있는데 테슬라는 multiple이 높은 대표적인 성장주죠. 시장 전체가 매크로 이슈로 흔들리고 나스닥이 하락하면 테슬라 주가에 아무리 강력한 호재가 있어도 multiple이 높은 성장주이기 때문에 하락의 중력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쉽게 말해 시장에 강한 충격이 온다면 상승 여력이 높은 테슬라일지라도 발목이 잡혀 끌려 내려갈 수 있다는 말인데요. 지금은 장기적인 낙관론을 유지하되 단기적으로 올 수 있는 강한 시장의 충격을 견딜 수 있는 기간적 계산이 필요한 시점이며 본인의 투자 계획에 맞게 냉정하게 시장을 바라보고 투자 운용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장이 흔들릴수록 정보의 중심을 잡는 것이 중요하며 위기 속에 기회가 온다는 말은 준비된 자에게만 해당되는 말이겠죠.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